아, 민지야 이거 봐. 응? 이게 뭐야? 됐어. 뭐 복면가요제야.
아니야, 민지 한번 해봐.
도전해볼까? 그래, 결심했어. 상상도 못한 정치.
이 영상을 보고 가요제 가시는 분 민지 많이 찍어주세요. 야, 이거 하면은 민지야, 복면 만드는 것도 찍을 수 있지? 너가 쓰고 나간 것도 찍을 수 있지? 이거 너 나가서 떨어진 거 후기도 찍을 수 있지?
좋아. 결심했어. 이번 영상 찍어보자.